심리학을 수강하는 휘봉고 삼 학년 우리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심리학 열 번째 강의할 김홍선 선생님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 선생님 수업을 들으신 내용들을 어, 기억을 하시고 계시나요? 어, 선생님은 마음이론에 대해서 수업을 하였습니다. 어, 여러분 수업 내용이 어떠셨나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생소하기도 하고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예, 여러분 누구나 마음을 갖고 있어서 쉽게 이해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처음으로 들어보는 내용들이 많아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수업을 꾸준히 주의 깊게 계속해서 들으시면 많은 부분이 이해가 될 것이고 여러분이 그동안 몰랐던 우리 마음의 비밀들을 하나씩 깨닫게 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될 겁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이요 마음이론 두 번째 시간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마음이론의 기본 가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어, 어, 사람의 마음과 심리가 다르다는 내용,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마음이 다르게 작용한다는 내용들을 설명했었습니다. 물론 그때 내용들이 너무 갑작스러운 내용이라 아마 의아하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게 마음이론입니다. 여러분이 새롭게 알아가는 마음이론이고 그동안 알 것 같으면서도 몰랐던 우리 사람의 마음, 인간의 마음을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제대로 알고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람과 인간입니다. 자, 여러분 사람과 인간은 여러분이 어, 다른, 다른 수업 시간에 많이 들었을 겁니다. 사회, 사회 과목, 역사, 그리고 또 생물, 뭐 이런 곳에서 우리 인간의 신체라든지 인간의 역사라든지 인류사 이런 부분, 인간의 생활 음, 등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우리 심리학에서도 사람과 인간, 마음을 빼고서는 우리가 심리학을 이야기할 수가 없죠. 자, 사람과 인간은 똑같이 마음과 심리가 존재하지만 작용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왜 사람과 인간이라고 그랬을까요? 한번 볼게요. 사람, 여기 한자, 사람 인자가 들어있습니다. 사람은 한자로 하면 사람 인자가 들어갑니다. 사람은 개별적, 개별의 독립적으로 존재합니다.
개별의 독립적인 사람과 사람이 상호 관계를 갖게 되면 인간임이 됩니다. 자, 우리 여기 한자를 보시면 사람인과 사이간자가 있죠. 인간이라는 단어는 한 사람을 지칭하기도 하지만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관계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걸 인간이라고 합니다. 사람인 경우는 사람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하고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과 서로 심리가 작용할 경우에는 인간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합니다. 자, 여러분, 사람의, 사람인 경우에 사람의 마음과 심리하고 인간인 경우에 인간의 마음과 심리가 다른가요? 물론 다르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 우리가 수업할 내용입니다만, 분명히 한 사람 독립체로서의 사람과 마음, 사람의 마음과 심리하고 인간의 마음, 마음과 심리는 다릅니다. 자, 마음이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죠. 인식심리, 기억심리, 표현심리로 작용할 때 다른 사람이 관계가 없다면 사람으로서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렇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인간인 경우는 마음과 인식심리, 기억심리, 표현심리가 다른 사람과 함께 작용하는 걸 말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 혼자 있을 때 우리가 마음에 어떤 심리가 작용한다고는 하지만, 자, 어떤 느낌일까요? 아니면 내가 옆에 있는 친구나 가족들과 관계하면서 느끼는 마음과 심리는 어떨까요? 자, 그리고 혼자 있어도 다른 사람을 생각한다면 사람이 아니라 인간입니다. 이미 같이 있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어떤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사람은 인간의 각각에 대한 독립적인 개념으로서 각 개인별 주체를 말하고요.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갖게 될 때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인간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한 명을 의미하고 인간은 사람의 복수를 의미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인간관계로 하는데 인간이라는 말 자체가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 아까 한자를 보셨죠? 가족관계, 부부관계, 부모자식관계, 사제관계, 친구관계 등 특정한 상황, 환경, 목적에 의하여 인간관계가 형성됩니다. 인간으로서 관계를 맺을 때 마음과 심리의 작용은 사람일 때와 완전히 다르게 작용하며 인간 모두와 똑같은 몸과 마음이 작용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죠. 자, 사람의 존재와 인간의 자아실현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생존하면서, 생존하고 존재하면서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고 누구나 자유롭고 평등하고 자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집니다. 아, 이 내용은 뭐 우리가 어, 도덕책이나 예전에 사회에서도 다 나오는 내용들이죠. 인간은 사람으로서 존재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존재하는 의미와 어, 가치를 가지며 자아실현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 갑니다. 그렇죠? 자, 아까 사람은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지만요, 인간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자신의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차이가 크죠. 자아, 자아가 뭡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아세요? 스스로 자자 나자입니다. 스스로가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실현해 나가는 것이 자아실현입니다. 아마 예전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아실현은 신체가 건강해야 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여유로워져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자신이 존재하는 의미와 가치를 만들면서 함께 행복을 느낍니다. 아, 좀 따분한 내용이죠. 근데 많이 들어보신 내용이고, 하지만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인간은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죠. 신체는 생존에 반드시 필요하며 자각과 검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의학이나 생물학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학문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신체에 대해서는 많이 연구가 됐죠. 마음은 자각되지 않고 어디 있는지 검증되지 않습니다. 감정이나 생각, 기억 등이 저장되거나 발생하는 것으로서 희로애락의 감정과 이 감정의 작용인 심리에 의하여 마음이 지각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있는 건 아시죠? 여러분도 느끼고 있죠? 근데 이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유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이 희로애락이라는 감정을 표현할 때, 그리고 이 감정의 작용인 심리, 우리가 아까 얘기한 인식, 기억, 표현 등의 이런 심리에 의하여 마음이 지각이 됩니다. 인간은 심리에 의하여 몸과 마음이 하나로 되어 있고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몸과 마음을 이어주는 것은 이 심리작용입니다. 심리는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의식하는 상태가 어떤지를 나타냅니다. 마음은 감정이 저장된 장소이며 심리를 작용하도록 하고, 심리는 감정의 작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신체와 마음은 심리에 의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체의 질병과 사고로 인하여 심리장애가 발생합니다. 또한 심리장애로 인하여 신체 질병의 증상이 <clears throat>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혹시 부모님들이 혹시 스트레스나 뭐 여러 가지 뭐 우울증이나 이런 걸로 뭐 몸이 아프시다는 말씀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그리고 또 혹시 주변에서 지금 병을 얻었거나 사고로 누워 계신 분들이 어떤 마음적으로 힘들어하는 걸 보셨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신체 질병은 심리를 이용하여 치료할 수 있고 심리장애는 신체를 이용하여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이 부분은 나중에 추가적인 설명을 어, 해드리겠습니다. 마음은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느껴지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기존의 심리학은 신체의 관점에서 심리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으며 신체의 작용과 사실에 근거하여 심리를 추측함으로써 마음과 심리가 왜곡됐습니다. 자, 기존 심리학은 어, 우리 마음으로서는 마음과 심리가 다르다고 얘기하지만 기존 심리학은 마음과 심리가 같은 개념으로 어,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리는 연구를 많이 하는데 수도 없이 많은 심리작용을 연구하는데 마음작용에 대해서는 연구를 많이 거의 안 했죠. 자, 신체와 심리의 작용을 올바르게 알면 상대의 말과 행동에 의하여 마음과 심리가 작용하는 것을 정확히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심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심리가 세 가지가 있었죠. 다섯 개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외부의 정보가 마음으로 유입되는 과정을 인식심리, 마음에 의하여 정보를 뇌에 기억하도록 하거나 기억된 정보를 마음으로 자각하는 과정을 기억심리, 마음이 정보를 내부 또는 외부로 표현하는 과정을 표현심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이와 같은 외부 정보를 마음으로 유입하는 과정, 뇌의 기억과 마음이 연결되는 과정, 그리고 마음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는 과정 등과 같이 마음과 신체가 연결되어 작용하는 것을 심리라고 합니다. 마음이 신체에서 작용하는 과정이 심리이며 마음이 작용하는 이치입니다. 자, 심리의 작용은 수도 없이 많지만 마음은 단 하나로 마음 이론을 알면 심리를 모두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마음 이론의 기본입니다.
자, 이어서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다시 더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됩니다. 의식은 자각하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생각은, 생각이라는 단어 보세요. 날생자의 깨달을 각자를 씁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우리가 알아차린다는 거죠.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곧 우리가 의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무의식은 느끼지 못하지만 작용합니다. 아시죠? 느낌도 없고 자각도 없고 생각도 안 됩니다. 하지만 의식이 느끼도록 하는 것과 이를 위한 일정한 패턴이 존재합니다. 자, 의식이 느끼도록 어떤 힘이 작용하는 거죠? 일정한 패턴. 이것은 바로 습관입니다. 무의식은 습관과 습관에 자각하는 내용들이 들어가도록 하는 힘, 마음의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마음의 에너지가 습관을 또 만들게 하죠. 자, 의식이 고장나면 생각을 못하지만 생각을 못해도 무의식을, 무의식은 계속 작용하며 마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작용을 멈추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마음은 어린 적부터 죽을 때까지 변하지도 않습니다. 생각에 문제가 있는 것은 마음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인식, 기억, 표현 등의 심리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심리의 문제, 장애가 발생하면 마음의 작용에 의하여 치료할 수 있으며 마음은 심리의 면역체계입니다. 무의식의 마음 에너지는 변화되지 않으나 유일하게 변화할 수 있는 것은 무의식의 습관으로, 습관을 변화하면 의식과 무의식의 작용이 변화하고 인식심리, 기억심리, 표현심리 등도 심리장애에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음은 어, 내면과 심리의 감정의 기억입니다. 어, 마음은 그 내면과 심리의 감정의 기억입니다. 자, 여기 새로운 단어가 나옵니다. 관념. 관념은 견해와 생각의 가치의 기억입니다. 생각인 가치의 기억. 여러분 사전에서 마음과 관념을 한번 찾아보면 아마 비슷비슷하고 약간 뭐 혼란스럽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 사전을 만드는 분들은 정확한 마음과 관념을 분리하는 내용이 아니라 개념을 어, 좀 혼동해서 사용한 것입니다. 어, 엄밀히 따지면 분명히 마음과 관념은 다릅니다. 자, 남자는 감정을 기억하지 못하고 견해와 가치를 기준으로 하는 관념의 마음을 갖습니다.
여자는 내면과 심리의 감정을 기준으로 하는 감정의 마음을 가집니다. 지난 시간에 가설에서 말씀드렸죠. 남자, 여자는 마음이 다르, 마음이 다르게 작용한다 했습니다. 자, 마음은 의식의 생각과 감정의 기억을 통제하고 어, 습관, 즉 생애 주기 동안 의식이 같은 패턴으로 반복되면서 형성된 무의식을 습관이라고 하는데 이 습관을 통제합니다. 습관은 의식이 반복되면서 일정하게 패턴으로 형성된 무의식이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다른 기억 심리와 사실과 감정의 기억을 다르게 하는 것을 음, 활용해서 의식을 통하여 습관을 변화함으로써 심리장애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 남자의 관념과 여자의 감정으로 분리되면서 남자와 여자의 심리장애 치료 방법이 다르고 남녀관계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분석하며 인간관계에 발생하는 현상을 쉽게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남자의 관념은 이성적 사고, 가치관, 인생관, 책임의식, 권력과 사회의 공공관념, 어떤 행복관념, 사업과 직업의 관념, 애정과 사랑의 관념, 여성관념, 자식과 가족의 관념, 기타의 가치관 등을 의미합니다. 남자의 관념은 남자의 마음입니다. 어, 남자는 상대가 여자로 인식되면 어, 열정이 발생, 열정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성심리가 작용하죠. 성심리는 행동의 욕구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심리라고 하니까 어, 성적인 행동에 대한 어떤 욕구를 말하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어, 성행동은 하나의 그 성과 관련된 한, 한 아주 극히 일부분의 표현인 뿐이지 실제로는 성과 관련된 건 이 성심리라는 거대한 커다란 어, 마음이 작용하면서 다양한 어, 심리와 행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심리는 행동 욕구가 아니고 관념의 마음에서 작용하는 것이고 어, 이거는 무의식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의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는 여자를 인식하고 열정이 발생하면 성심리가 어, 작용합니다. 상대와 말과 행동을 주고받는 거죠. 그리고 헌신과 희생, 이해와 배려를 통해서 여자가 원하는 사랑을 열정으로 보여주려고 노력하는데 이는 성심리를 충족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성심리는 무의식이라고 했습니다. 남자가 여자에 대한 열정에 몰입되어 성심리가 충족되고 여자와 함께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게 되면 자신의 미래 행복을 추구하는 심리의 기준과 가치를 여자와 함께 하는 것에 맞추는 과정을 거치게 되며 결혼과 자녀를 낳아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남자는 관념이 무의식으로 작용하는 무한 책임과 무의식의 사랑이 형성되나 열정과 열정의 과정이 오래도록 지속되지 않으면 이러한 과정이 형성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는 마음은, 자, 분명히 여자하고 다릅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는 마음은 남자 자신과 동일시한다는 현상과 함께 자신의 전부가 여자를 향해 가지 않으면 형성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자는 남자를 사랑하게 되면 사랑의 감정에 의한 마음으로 남자를 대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남자의 열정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정서적 교감, 남자의 애정, 관심, 자상함, 배려 등을 고려하여 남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자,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희생과 헌신으로 남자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게 됩니다. 여자는 사랑의 감정이 있어야만 성심리가 작용. 아까 성심리는 뭐라겠죠? 무의식에 있는 어, 심리를 말합니다. 작용하고 사랑의 확인과 유지를 위하여 사랑하는 남자와의 성행동을 행복으로 인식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다양한 헌신적인 행동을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남자는 뭐라 어떻게 됐죠? 아까 남자가 성심리를 충족하기 위하여 하는 말과 행동이라겠죠. 어, 근데 여자는 이것을 사랑의 말과 행동으로 인식한다겠죠. 자, 여자의 마음은 정서적이며 감정적이고 희생과 헌신, 사랑과 행복을 중요하게 인식합니다. 따라서 여자는 사랑의 마음이 작용하면 모든 것이 변화하며 남자가 결혼하게, 결혼하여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갈 남편이 되기를 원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음, 지난 시간에 남자하고 여자가 마음이 다르고, 그리고 어, 감정 기억이 다르고, 그리고 어, 가치 실현이 다르고, 어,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여기 오늘 지금 내용 한 내용, 사랑에 관한 서로 사랑을 인식하는, 그리고 사랑에 대한 관념과 감정, 이게 분명히 여자하고 남자는 다릅니다. 하지만 여자와 남자는 서로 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다른데 우리는 이 내용을 모르고 어, 내가 생각하는 감정처럼 남자도 또 내가 생각하는 어, 사랑처럼 여자도 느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죠. 자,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은 계속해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